주님, 한나의 기도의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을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으로 믿고 나누오니 성령님 역사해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종이나 듣는 성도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 듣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응답 뒤에 더 큰 역사라는 주제와 제목으로 한나의 기도를 이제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살펴봅니다. 지난주 마지막에 제가 한나는 기도의 응답을 통해 드디어 아들을 낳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나의 기도 스토리는 끝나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게 마치 시작처럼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이 사무엘상, 사무엘하, 즉 사무엘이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생각하면 한나의 이 기도와 응답은 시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기도의 응답 뒤에 하나님께서 누군가의 응답은 그 응답을 통해서 더 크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은 어떤 사람에게는 또 다른 더 큰 기도의 응답의 씨앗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서원 기도의 의미와 힘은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작정하고 30일을 기도한다, 뭐 몇십 일을 기도한다, 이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 큰 것을 드려, 그게 아닙니다. 소원 기도의 힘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응답을 확인하고 그 응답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켜 드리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왜 한나는 아들 이름을 사무엘로 지었는가? 저는 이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로 지은 것 속에 한나의 믿음이 담겨 있다고 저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보통 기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응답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됩니다. 하지만 무언가 하나님 앞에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다고 약속한 그런 기도, 그런 서원 기도라면 응답은 당연히 하나님께 무언가를 나도 드리는 약속으로 지켜져야 됩니다. 한나가 약속을 어떻게 지켰는지 우리가 말씀의 기록을 한번 봅시다. 20절에 보니까 한나가 기도해서 얻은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다고 기록하는데, 사무엘이라고 이름 짓는 것부터 저는 한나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켜가는 첫 번째 걸음, 첫 단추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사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사무엘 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부모가 자식 이름이야 자기 뜻대로 짓겠죠. 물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뭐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으니까 그게 너무 감사하고 놀래서 사무엘이라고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라고 지을 수 있지 않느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한나의 행적을 보면 거기에 더 큰 의미가 있음을 압니다. 그리고 이 이름 짓는 한나를 잘 살펴보면 하나님께 사용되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은 기도의 응답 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무엘이라는 이름은 쉽게 말하면 기도 응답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예요. 제가 아까 기응이라고 했어요. 기도의 응답이다, 기응이다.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작은 거라도 약속할 때 있잖아요. 그렇죠? 막 큰 걸 아니더라도 여러분 기도하다가 너무 답답하고 또 너무 막 그 마음이 그럴 때 하나님 정말 이거 들어주시면 제가 이제 믿음 생활 잘하겠습니다, 뭐 요런 약속 한두 번씩 하잖아요. 아, 여러분 안 하십니까? 절대 안 하고 난 딱 요것만, 이런 사람은 없죠. 하나님 이것만 해주시면 제가 이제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뭐 요런 기도 하잖아요. 그런 게 하나님 앞에 약속이라는 거 아십니까? 우리는 약속이라고 생각지 못하죠. 우리는 서원 기도하면 뭔가 큰 걸 막 아닙니다. 하나님 이걸 해주시면 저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이 모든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약속입니다. 근데 문제는 저도 그랬고 여러분도 어쩌면 많이 그런 약속은 잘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한나처럼 이름을 아예 기도응답이라고 짓는 거예요. 그게 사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잊어버리려 잊어버릴 수가 없죠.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야 기도응답아, 야 기응아, 예, 뭐 기응이 제가 만든 겁니다. 야 기도응답아, 야 사무엘아, 부를 때마다 저 아들은 하나님이 기도의 응답으로 주셨다고 하니 나도 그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을 어떻게 잊어버리겠어요? 근데 이게 한나의 지혜고 이게 한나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믿음 생활을 해나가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왜 내 삶에 이렇게 역사를 안 하시나, 이런 마음 여러분 들 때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어떨 때마다 찬양할 때마다 그냥 막 눈물이 터질 때가 있죠. 근데 지금도 이 목사님이 아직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직 잘 모르시는 거예요. 저는 별로 잘 안 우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도 여러분 매주마다 치열하게 하나님 앞에서 생활합니다. 저도 작은 신음소리가 막 속에서 터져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찬양을 부를 때 저도 가슴이 터지고 하나님 앞에 눈물이 터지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잊어버리는 거예요. 또 저도 잘 잊어버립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점점 더 역사하시고 우리는 응답하고 열매가 충만해지기를 원하는데 안 되는 이유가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려고 잊어버리는 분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잊어버려요. 여러분, 지난 일주일 얼마나 빨리 지나갔습니까? 우리가 1월 1일 함께 예배드린 게 엊그제인데 벌써 10월 둘째 주일입니다. 이 말하고 조금만 있다 보면 12월 크리스마스 다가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월이 빨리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깜빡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매일 하루하루를 우리가 의미 있게 살려고 애쓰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1년은 훨씬 길어질 것입니다. 한나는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하나님의 기도응답이라고 짓고, 한나나 우리나 다 쉽게 잊어버릴 수 있는 이런 인생의 시간 가운데, 인생의 바쁜 일들 가운데 잊어버릴 수 없는 지혜로운 믿음의 마음으로 이름을 그렇게 짓습니다. 어떤 성도들이, 저도 이제 목회를 30년 하다 보니까 뭐 사업을 시작할 때나 직장을 시작할 때나 혹은 결혼할 때나 와서 다 이제 기도 받죠. 사업하는 분들 기도 이렇게 하면서 축복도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하죠. 그런데 거의 대부분이 시작할 때는 다 목사를 찾아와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근데 그 다음에는 안 찾아와요. 나중에 보면 이미 사업을 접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요, 목사를 찾아오고 안 찾아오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서 제가 실제 경험했던 일들을 보면 사업을 막 믿음으로 하겠노라고 이렇게 해놓고 사업을 시작해요. 가서 개업 예배도 드리죠. 그런데 이게 사업이 이제 잘 될 때가 있잖아요. 사업이 잘 되면 예배를 빠져요.
왜 빠질까요? 하나님이 미워서? 아닙니다. 바빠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한데 바빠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이게 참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렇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이 일이 잘 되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약속하고 하나님이 지키셨으니 나도 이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이것을 우리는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로 일하시는 것이 별로 다가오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한나가 사무엘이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뭔가를 큰 걸 놓고 기도하시거든 이름을 그냥 기응이라고 <laughs> 지으세요. 기도응답이라고. 잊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여기에 관심을 가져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도로 빼앗아 가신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잘 됐다가 나중에 보면 잘 안 되는 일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그 결과만 보고 하나님이 빼앗아 가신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독생자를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부터 사랑하셔서 주신 그 하나님을 모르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여러분에게 기도응답으로 주신 것을 여러분이 약속을 안 지킨다고 그래? 내가 가져간다라고 가져가실 분이겠습니까? 이거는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빼앗아 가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왜 그런 기도 응답이 축복이 갑자기 일이 안 돼가지고 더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 일이 일어납니까? 그게 인생이에요. 그게 세상이에요. 이 세상에 우리의 죄성과 사람들의 악함으로 꼬이고 꼬이다 보면 내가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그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그 결과를 보고 하나님이 가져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가져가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애를 태우실 뿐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늑대 같은 세상의 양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양이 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지켜가고 다른 결정을 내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고 주신 것을 그 약속과 다르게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만 하면 믿음 생활 잘하겠다고 약속했는데 그 믿음 생활 잘하겠다는 약속은 약속이 또 아닌 것처럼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냥 또 기도응답 받기 전이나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게 제가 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반복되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어 한나가 아들을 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아들을 바치겠습니다 했는데 약속을 어기고 사무엘을 그냥 자기가 끝까지 키웠다고 합시다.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첫 번째 분명한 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사무엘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재명 목사도 4주 동안 사무엘을, 한나의 기도를 설교할 필요가 없지요. 두 번째로 한나도 결국 우리와 똑같은 성정이 있는 그런 여인인데 내 자식 내가 붙들고 살겠다고 하면 결국 나중에 많은 경우처럼 이런 얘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너 이 꼴 보려고 키운 줄 아냐? 내가 너 어떻게 기도해서 얻었는데. 그때는 또 기도해서 얻었다고도 하더라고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약속 안 지키는 생각보다 내가 너를 어떻게 기도해서 내가 낳았는데 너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자기 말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못 듣는 거죠. 이게 한나가 이랬을 수 있습니다. 약속을 지킨다는 것은 무슨 사업처럼 받았으니까 갚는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되 근심을 겸하여 주시지 않는다는 잠언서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왜 그러시겠어요? 우리가 자꾸 움켜쥔다고 그게 보장되고 보관되고 오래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면 그것이 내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더 큰 통로가 되도록 하나님께 더 드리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갈 때 그 일들이 축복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떤 일을 어떻게 하실지 짐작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기막힌, 우리가 지난번에 나올 때 그랬잖아요. 아니, 주신 걸 도로 다 주면 자기는 뭐가 남아? 그러나 그게 아니라고 그랬죠. 그럴지라도 그 아들이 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쓰실 때 그 영광이 나에게도 온다고 그랬죠. 이렇게 약속을 지켜서 사무엘을 하나님 전에 섬기도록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읽은 20절부터 28절까지 내용을 쭉 보면 젖을 뗀다, 젖을 뗀다 자꾸 한 4번인가 나오죠. 성경에 왜 이런 말들을 자꾸 반복할까요? 중요하지 않으면 반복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의미가 뭘까요? 한나도 우리와 똑같이 그 기도에서 얻은 사무엘 아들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린애들을 데리고 저 실로의 하나님의 전에 가서 이렇게 하는 것도 안 하고 그냥 이 몇 년간 젖을 뗄 때까지는 온전히 내 아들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 아시죠? 그런 마음에 아이를 키운 거예요. 옛 히브리 사람들은 우리는 1년이면 젖을 떼지만 3년, 심지어 4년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럼 뭐 옛날에 그러니까 저한테 따질 건 아니에요. 그랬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3년 4년 동안은 사무엘을 눈물로 사랑으로 애정지 키운 거예요. 그러면서 깜빡 잊을 만하면 사무엘아, 기도 응답아. 한나는 그 3년 4년 동안 온 사랑을 다 썼고 그러면서 마음을 준비를 한 것입니다. 이게 성경이 자꾸 젖을 떼면 젖을 떼면 드리겠다고 하고 젖을 뗀 후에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얘기를 이렇게 몇 번씩 반복하며 기록한 이유가 그것입니다. 한나가 쉽지 않았다는 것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한나가 어린 사무엘을, 그러니까 한 잘해야 4살 좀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아직 어렸다라고 말하죠. 두 번째, 하나님은 그렇게 한나가 약속을 지킨 그 사무엘을 통해서 더 큰 영광과 결과로 사용하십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는 한 시대의 암흑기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고 누군가를 통해서 바꾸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한나를 택하신 게 아니에요. 한나가 자신의 인생의 문제에서 하나님께 나아간 거예요. 누구나 다 가질 수 있는 아이 못 낳는 그 아픔과 서름을 인생이라니 팔자려니 하지 않고 그 문제를 하나님과 연결해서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통해 한나의 아들을 통해 시대를 바꾸시는 도구로 쓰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태어난 시대는 도덕적, 영적 암흑기였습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말씀해도 듣지 못하는 시대였고, 그러니 하나님도 침묵하시는 시대였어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자기들 죄로, 자기들의 악함으로 서로 죽고 서로 속이고 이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어차피 말씀해야 듣지도 않을 시대인데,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한나가 약속을 지켜드린 사무엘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데, 사무엘상 3장 19절로 20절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저는 이 구절이 너무나 부럽고 저의 얼마 전부터 저의 기도 제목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무엘이 한 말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 즉 빈말이 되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우리가 함께 예수 믿고 살면서 여러분이 무슨 말을 하든 무슨 계획을 하고 무슨 일을 믿음으로 하든 그것이 하나도 헛되로 가지 않고 사람들이 볼 때마다 이야, 진짜 저분은 똑같이 있으면 뭔가 다르네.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봐. 이런 얘기가 여러분 귀에 살짝 들려오면 기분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어? 좋지요? 기분 좋은 정도가 아니죠. 그런 인생을 우리가 한 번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도 그냥 목사로 사는데 열심히 설교하고 가르치는데 하나님, 제 말이 뭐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는 제가 너무 그건 큰 거니까 그래도 안 떨어지고 열매 맺는 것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데 거기 아멘하면 안 되지. 하나도 떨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셔야지. 여러분, 보통 목회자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죠. 네, 여러분, 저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보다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생각보다 강단이 있습니다. 셉니다. 건강보다는 정말 눈물로 여러분께 부탁드리는 것은, 하나님, 이재명 목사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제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저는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잘 되는 목사라고 제가 이미 처음부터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이 갑이고 저는 을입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그 덕을 좀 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시려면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할 기도는, 하나님, 이재명 목사의 입에서 나오는 어떤 말이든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런 증거를 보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저를 위한 기도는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한 시대를 바꾸는 위대한 사람을 한나라고 하는 이름 없는 한 여인의 아들 못 낳아서 받는 학대와 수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문제를 통해서 일하셨다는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의미가 큽니다. 인생의 고통에는 뜻이 있다. 우리가 많이 듣고 알기도 하지만 왜 내 인생에는 이런 시련만 있느냐고 우리가 하소연하고 이렇게 살 수도 있습니다. 무슨 놈의 팔자가 이러냐고. 또 부모를 원망할 수도 있어요. 어떤 부모는 돈이 많아가지고 펑펑 해주는데 왜 나는 이렇게 사느냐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심령을 붙들고 쓰시고자 하는 사람들은 인생의 고통을 하나님과 연결시킵니다. 하나님, 이 고통, 이 문제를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걸 통해 하나님, 제가 무엇을 순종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그 문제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쓰시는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 시련과 고통이 없는, 그저 그냥 처음부터 그냥 마지막까지 장미꽃을 깔아놓은 인생을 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진정으로 드리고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을 증거해 주시옵소서. 그게 사업이든지 직장이든지 자녀를 키우는 건지 할머니 할아버지와 손주를 돌보는 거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이든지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시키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에 오셨고 지금도 그러시리라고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한나의 기도를 나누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3500년 전에 한나에 대해서 듣고 배우고 아, 한나는 참 좋았겠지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한나가 한 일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기도 약속했으니까 드린 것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보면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뭔가 대단하고 큰 걸 드릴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작은 것이라도 약속한 것을 최선을 다해 순종하고 드릴 때 하나님이 붙잡아 사용하십니다. 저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를 2마리를 통해서 일어난 오병이어의 기적을 많이 생각합니다. 한 어린아이의 점심이었어요. 우리도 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는 다 가지고 있어요. 지금 없어서 못 드리는 게 아니라 있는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이 쓰십니다. 내 나이가, 제가 그랬죠. 우리 교회는 갈렙까지는 이제는 늙어서 안 된다고 하지 말자고. 84세까지. 그래서 제가 아까 85세부터 경로잔치를 할까? 왜냐하면 갈렙한테 경로잔치 하면 갈렙이 화낼 거예요. 내가 지금 무슨 경로잔치냐고. 네, 조금 더 두고 보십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사용되기를 원하고 드릴 때 하나님이 쓰십니다. 정말 우리가 이거를 한번 실천해서 정말 순종해서, 이게 말이 아니라 성경에 써여 있는 내용이 아니라 진짜 그게 되더라, 우리 이거 한번 경험하고 그 주님 앞에 갑시다. 이게 하나님이 저를 우리 가좌제일교회로 부르신 이유고 제 인생에 수없이 많은 굴곡을 겪게 하신 이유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끝으로 보너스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사무엘상을 읽으면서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보너스. 자, 성경 구절 하나 띄워주세요.
2장 21절 읽습니다. 시작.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니 그거 말고, 이건 이미 했고, 2장 21절. 그렇지. 시작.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여러분 좀 깜짝 놀라지 않았어요? 저는 예전에 이 구절을 보다가 뒤에 건 안 읽어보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한나가 이렇게 해서 드리고 끝난 건 줄 알았는데 이 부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 마음에 하나님 뭐 이렇게까지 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한나가 구하지도 않았어요. 자기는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돌려드리겠다고 해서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한나의 그 마음과 상황을 아시고 구하지도 않는 세 아들과 아들 3명과 딸 2명을, 야, 이러면 바친 것보다 일단 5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계산하며 살지만 하나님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그 중심을 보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멋지다는 이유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의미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너희 자녀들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누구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먹고 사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너희가 염려하고 애태우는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실 것이다. 이게 성경의 기록으로만 끝나지 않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실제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과 증거인 것을 우리가 한 번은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있어야 우리 자녀들에게 다른 것은 모르지만 너 예수 믿어야 된다. 네가 아무리 성공하고 네가 아무리 쌓아놔도 너 예수 믿어야 된다. 너 내 인생 봐라. 하나님이 붙드신 인생이 이러지 않느냐. 우리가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겠습니까? 성경 공부시키겠어요? 아니면 너 귀를 잡고 끌고 오겠어요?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는 어차피 이제 하나님밖에 의지하고 믿고 살아갈 수가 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그저 매주 주일마다 설교하고 끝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이 냉소적이고 이 불신앙의 시대에 한나 같은 사람을 찾으신 하나님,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뭐 인생에 다 그렇죠 라며 살아갔던 그 일에 하나님 혹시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무언가 하시길 원하시면 하나님 저에게 역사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하나님의 이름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 사건으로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한나처럼 결단해서 기도하십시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요, 그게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놀라운 소식입니다. 한나가 한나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 아멘하며 순종하는 자들에게 21세기의 한나로 사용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좌제일교회, 제가 우리 교회 사역을 시작한 첫날부터 아버지 영적인 돌파구를 우리 교회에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과 가정들의 하나님 영적인 돌파구를 열어 주시옵소서 기도한 그 기도의 응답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한나처럼 그 문제를 붙들고 그 일을 붙들고 그 소원을 붙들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약속으로 돌려 지킴으로 더 크게 일하시는 그런 이 시대의 한나들이 우리 가좌제일교회 우후죽순처럼 일어나기를, 우리 가족에 반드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